안녕하세요. 2025년 제1회 고졸 검정고시 한국사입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기역에 들어갈 유물로 옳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청동기 시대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청동기 시대의 유물로는 비파형 동검을 만들었다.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청동기 시대는요, 벼농사가 시작하면서 잉여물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진 자하고 못 가진 자가 이제 구별이 되겠죠. 구분이 되겠죠. 그러면서 계급이 출현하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높은 계급의 사람들은 자기를 과시하고 싶어지게 됩니다. 그 한 예가 바로 한국판 피라미드라고 해야 될까요? 고인돌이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기로서는 이제 비파형 동검이 나타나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청동기 시대의 에르메스, 청동기 시대의 무기 에르메스라고 해야 될까요? 바로 비파형 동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명품형 액세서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다음 정책을 펼친 왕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평양으로 천도했다. 남진 정책을 추진했다. 그리고 백제의 수도인 함성을 함락했다. 한강유역을 장악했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고구려, 백제, 신라가 삼국시대잖아요. 그러면 그 시대에 백제를 침략했다는 것은 고구려 아니면 신라입니다. 근데 수도가 평양으로 천도했다는 것은 북쪽 지역이죠. 요즘으로 말하면 북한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바로 고구려를 얘기하니까 고구려의 왕인 바로 장수왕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들어가겠습니다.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신문왕 같은 경우에는요, 어느 시대의 왕이냐면 신라시대의 왕이에요. 신라시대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 왕들은 지증왕이라든지 법흥왕이라든지 진흥왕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 신문왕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이항 신문왕이 어떤 업적을 했는지 이 기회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고등교육기관이 국학을 설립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조선 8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현대는 8도이지만 이때 당시에는 신라시대는 구주 오소경으로 이렇게 체제를 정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녹읍을 폐지함으로써 뭐예요? 왕의 권위를 올리려고 했었다는 거, 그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나머지 별기군이나 그 다음에 장용영이나 경국대전 같은 경우에는요, 이건 조선시대 때에 와 연결돼서 외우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인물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고려 제11대 왕이 문종의 넷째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왕의 아들이라는 소리네요. 그러면서 해동 천태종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창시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힌트가 나왔죠. 아, 천태종 창시했구나. 그러면서 교종을 중심으로 선종을 통합하려 했었습니다. 라고 해서 요거와 관련되는 거가 바로 교감 겸수라고 어려운 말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러면서 이거와 관련되는 거는 뭐다? 외우기 편하게 천, 천 해가지고 뭐예요? 의천, 대각국사 의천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인물이고요. 이에 이 사람은 전기, 고려 전기의 인물이고 고려 후기의 대표적인 인물은 보조국사 지눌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로에 가면 조계사가 있잖아요. 바로 조계종을 창시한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외교로 거란의 침입을 어떻게 해요? 극복한 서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란은요, 고려는 여러 주변국의 침략을 많이 받았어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로 거론되는 나라가 거란인데요. 10세기에서 11세기에 거란의 소손녕이라는 사람이 이제 침략을 했단 말이에요. 소손녕 장군이요. 거란은 우리나라를 총 1차, 2차, 3차에 거쳐서 침입을 했는데요. 1차 침입 때 서희가요, 말빨이 되게 좋았단 말이죠. 그래서 거란이 고려에 송과 놀지 마! 하면서 송과의 관계 단절을 요구했지만 고려가 이를 거부하자 거란은 고려를 계속 침략했어요. 이에 고려의 서희는요, 외교 담판을 벌여서 거란의 요구를 수용할 것을 약속하고 오히려 그 대가로 압록강 일대의 지역을 확보하게 됐거든요. 그 지역 이름이 뭐라고요? 바로 강동육주입니다. 그래서 서희라는 말이 나오면요, 강동육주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시는 게 문제 푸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6번 들어가겠습니다. 밑줄 친 기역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중종은요, 훈구를 견제하고자, 이거는 이제 조선시대 때 거기에 당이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훈구와 사림파로 나눌 수 있거든요. 훈구파와 사림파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왕의 입장에서 신라가 한쪽 당이 막 세지면 어떻게 돼요? 그 당의 이제 눈치를 볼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종은 훈구를 견제하고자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을 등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조광조 같은 경우는요, 유교적 도덕 정치를 강조하면서 개혁을 추진했는데요. 대표적으로 현랑과라는 거를 실시하게 되죠. 현랑과는 뭐냐면요. 현명한 사람을 등용한다라는 거로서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으니까 사림파들을 많이 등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 외에도 뭐 위훈 삭제라든지 한마디로 이제 중종 반정으로 성공한 훈구파들 같은 경우에 그런 훈장 같은 거, 이런 공 같은 거를 이렇게 삭제하자. 그 다음에 뭐예요? 소격서를 폐지하자. 여러 신들을 이제 제사 지내는 거, 아, 그거 아닌 것 같아. 그거 폐지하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현랑가 같은 것을 이제 주장을 했죠. 누가요? 조광조가요. 여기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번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 내용에 해당하는 제도는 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토산물로 내던 곡물을요. 어떻게 해야 됐다고 그랬어요? 이제부터는 쌀이나 옷감이나 동전 등으로 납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뭐예요? 내던 것을 토지 면적에 따라 부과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와 관련된 제도는 무엇일까요? 우선 특산물을 바치는 것을 공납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집집마다, 즉 호마다 내게 했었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방납업자가 중간에 커미션을 먹어가면서 방납의 폐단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광해군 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대동법이 나오게 됐는데요. 이거를 한 결당 2두, 그러니까 이 단위겠죠. 토지의 단위죠. 즉 여기에서 말하는 것처럼 뭐예요? 토지 면적에 따라 부과하게 된 거죠. 그때는, 그 전에는 집집마다 내던 것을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대동법이라고 합니다. 대동법은 시험 문제에 너무너무 잘 나오는 거니까요. 과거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제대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8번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시행되었던 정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흥선대원군 같은 경우에는요. 이때 흥선대원군은 왕권을 강화시키고 민생을 안정시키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민생 안정에 이제 전정이라든지 군정이라든지 한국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전정으로는 양전사업, 토지조사 같은 거 한 거죠. 그 다음에 군정에서는 여기서 말하는 호포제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예요? 집집마다 한 거를 뭐예요? 양반도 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원래는 양반은 예외가 많았단 말이죠. 혜택이 많았는데 양반도 해. 이거에 해당하는 거.
요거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양반들 입장에서는 좀 싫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흥선대원군 시대에는요, 서서동점이라고 해서 서양이 동쪽으로 막 이제 점점 점점 다가왔단 말이죠. 그냥 다가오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거기 뭐죠? 프랑스가 와가지고 전쟁 일으킨 게 병인양요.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 때문에 미국이 그거를 빌미로 와서 침략한 게 신미양요. 그 다음에 오페르트가 남연군부 도굴 시도까지 해가지고요. 흥선대원군이 굉장히 열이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뭐예요? 우리나라 들어오지 마! 이게 바로 뭐예요? 외국 사람들 경계하자! 서양인들 경계하자! 이게 바로 척화비를 곳곳에다 세우게 되죠. 그래서 기역, 니은 답은 1번이고요. 회사령은 이거는 일제시대. 훈민정음은 뭐예요? 거의 당연히 한국 사람이면 다 알죠? 조선의 세종대왕이 했죠. 그렇기 때문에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와 관련된 것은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9번 같은 조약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죠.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아주 단골 문제입니다. 조선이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한 조약, 이 말만 나오면 무조건 강화도 조약입니다. 그래서 불행히도 최초의 조약이 굉장히 불평등해서 우리나라가 참 힘이 약한 상태에서 많이 빼앗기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하였죠. 그 다음에 보시면요. 부산 외에 두 개 항구의 개항과 원산과 인천을 개항하게 되었거든요. 조선 연해에 대한 측량권 및 아니 우리나라인데 남의 나라 군인들이 오거나 남의 나라 사람들이 와서 우리나라 땅을 측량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요. 그 다음에 영사재판권을 허용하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이거를 뭐냐면 치외법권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외에도 무제한으로 곡물이 유출되기도 하고요. 무관세로 이제 쌀하고 면하고 이제 교환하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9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가상일기의 내용과 관련 있는 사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1894년에요. 우리는 전주성을 점령한 후 정부와 전주 화약을 체결하였고 정부로부터 폐정개혁을 약속을 받았다고 얘기했습니다. 요거만 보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었는데요. 바로 무엇일까요? 네, 바로 동학농민운동입니다. 동학농민운동인 경우에는요. 외적으로는 청의 내정 간섭이 심해졌었고 영국이 거문도를 점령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은 앞서 말했듯이 쌀하고 면하고 교환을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쌀값이 막 올라갔겠죠. 그래서 반외세를 외치고요. 동학농민운동에서. 그 다음에 뭐예요? 내적으로는요. 개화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광혜원이라는 병원이 이제 등장하게 되고요. 전신 전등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원산 학사라는 사립 학교가 나오기도 하고 공립학교로는 육영공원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신문으로는 한성순보라든지 인쇄와 관련되는 박문국이라든지 화폐 만드는 전황국이라든지 이런 것이 내적으로 많이 변화가 있었죠. 그래서 반봉건을 목표로 앞서 반외세, 반봉건을 외치면서 1차, 2차 연이어서 봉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답은 1894년에 일어난 뭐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동학농민운동. 요거 체크해 주시면 좋겠네요. 동학농민운동도 시험 문제 너무너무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11번 보겠습니다. 기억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역시 독립협회에도 잘 나오는 문제죠. 독립문과 독립관을 건립했고요. 이름답게. 그 다음에 강연회 및 토론회를 개최했죠. 그 다음에 뭐예요? 만민공동회를 열어서 어떻게 해요? 러시아 전령도 조차를 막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11번의 답은 2번입니다. 만민공동회가 더 나아가서 뭐예요? 관리들까지 같이 모여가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관민공동회라고 했고 헌의육조도 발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독립협회는 끝까지 가지 못했죠. 그 다음에 12번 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의 시기에 볼 수 있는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본은 1930년대 침략 정책을 확대하면서 한국인을 일본인으로 동화시키는 이른바 뭐예요? 민족 말살 정책을 실시하게 됐죠. 그래서 창씨 개명을 강제한다든지 한국 신민서사를 암송하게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천황이 산다는 절에 궁성에다 이제 인사시키는 거죠. 궁성 요배를 한다든지 신사 참배를 시킨다든지 그리고 우리말을 지키려고 했던 조선어학회 사건도 일어났었고요. 진짜 못된 짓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면 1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것 중에 뭐가 있죠? 그렇죠. 한국 신민서사를 암송하는 학생이 그 당시에 있을 수 있었겠죠. 그래서 12번의 답은 3번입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명성황후 시해 사건. 감히 한 나라의 왕비를, 황후를 침략해서, 궁궐을 침략해서 살해한 사건이잖아요. 그 시해 사건과 단발령이 머리 이제 상투 자르라 이거죠. 원인이 되어 발생하게 됐고요. 유인석이라든지 이소응 등의 반일 의식을 가진 유생층이 주도한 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13번의 답은 을미의병입니다. 을미사변이 일어나고 단발령이 이제 원인이 되어서 일어난 것으로요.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양반 유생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게 되었죠. 나중에 이제 고종이 해산을 권고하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1923년 경남 진주에서 조직되어, 진주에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백정에 대한, 요즘으로 말하면 뭐일까요? 거기 뭐죠? 도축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정에 대한 사회적 차별 철폐를 주장한 것이다. 더 이상 차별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회운동단체와 연대해서 더 나아가 항일민족운동까지 했어요. 한마디로 평등하자 이거잖아요. 그래서 평등 생각하면 되겠죠. 평 여기 있잖아요. 답은 14번의 답은 4번입니다. 그 다음에 15번 보겠습니다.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한글 맞춤법. 국어랑 관련되겠네요. 표준어를 제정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말 큰 사전을 편찬을 시도하기도 했죠. 우리말하고 관련된 거, 국어랑 관련된 거, 그 당시에는 뭐일까요? 우리말이 조선시대였으니까 조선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조선은 아니고 일제시대이긴 하지만요. 일제강점기이긴 하지만요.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기억에 들어갈 내용으로 이제 영화 콘티 장면 1로 나주역에서 일본인 학생이요, 한국인 여학생을 희롱하자 그걸 본 한국인 학생들이 가만히 있겠나요? 그래서 한국 학생과 일본 학생 간의 다툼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신간회가 진상조사단을 파견을 해가지고 거기 파견했던 사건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중운동으로 1920년대에 국내 저항의 순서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텐데요. 학생운동인 경우에는 60만세 운동이 먼저 일어났었고요. 그 다음에 신간회 다음에 여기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29년도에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7번 보겠습니다. 기억에 해당하는 운동은 박정희 정부는요, 1970년부터 농가소득을 높이고 낙후된 농촌을 근대화해서 도시와 농촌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고자 뭐예요? 무슨 운동을 했을까요? 네, 바로 새마을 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이런 노래가 있었거든요. 그거 대표적인 새마을 운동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18번 기억에 해당하는 시기에 들어갈 사건은 이라고 했습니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고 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었죠. 그리고 기억에 뭐가 끼어져 있고요. 1940년에 한국광복군이 창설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들어갈 사건을 찾는데요. 1번 규장각을 설치했다는 것은 이거는 조선시대 때에 정종하고 연결이 되니까 얘는 탈락이죠. 그 다음에 서경천도 운동은 고려시대에 묘청이 서경천도 운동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탈락이고요. 그 다음에 쌍성 총관부 공격한 거는 고려시대 때에 공민왕 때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머지에 해당하는 거는 국민대표 회의 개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번 들어갈게요. 기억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이 태정관 지령으로 조선의 영토로 인정한 섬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조선의 영토로 인정했어요. 좀 이런 얘기가 나오면 거기 항상 일본하고 한국에서 항상 말다툼하는 어떤 섬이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그러면서 대한제국은요, 칙령 제41호를 공포하여 이 섬이 우리 영토임을 밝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렇죠. 독도는 우리 땅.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요. 기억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 했습니다. 6.25 전쟁의 전개 과정이네요. 우선 북한군이 이제 난침하게 됐죠. 1950년 2월 25일에요. 그러면서 막 밀려 내려가서 낙동강까지 이제 아래까지 밀려 내려갔잖아요. 그러면서 맥아더 장군의 뭐예요? 인천 상륙 작전으로 인해 가지고 다시 우리가 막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중공군이 개입을 함으로써 흥남 철수를 하게 됐고 결국에는 일사후퇴까지 하게 되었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휴전 협상을 하면서 반군포로 등이 이제 석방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휴전이 됩니다. 1953년에 휴전이 되게 됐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게 계속 미국이 주둔하면서 쭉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21번. 다음 내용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사건은 이라고 했습니다. 1960년에 자유당과 이승만 정부는요, 이기붕을 부통령에 당선시키고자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았단 말이에요. 이를 위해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고요. 개표를 조작하는 등의 부정을 행하게 되었죠. 그러면서